자, 우리 주제표와 복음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복음으로 가정을 세우겠습니다. 복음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겠습니다. 아멘. 다니엘서 6장 10절 이번 주 묵상 말씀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우리 나쁜 습관을 제거하고 거룩한 습관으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후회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우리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성경을 혼자서 읽다 보면 또 특별히 이제 처음 신앙을 갖는 분들이 이제 마음을 먹고서 구약 성경부터 이렇게 쭉 읽다가 보면 오해를 하거나 실망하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 중에 가장 흔한 것이 뭐냐면은 오늘 본문과도 관련이 되는 이 헤렘에 대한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헤렘. 그 헤렘이란 말은 진멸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방 민족들을 진멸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전쟁을 통해서 그들의 모든 사람이나 짐승이나 남녀노소 상관하지 않고 다 죽여서 진멸하라고 하시는 것이 이게 헤렘입니다. 자, 근데 그 진멸의 대상에는 이 어린아이와 젖먹는 아이들도 포함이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말씀을 읽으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죄 없는 아이들까지 잔인하게 죽이라고 하실 수가 있는가? 이런 분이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는가? 침략받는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군이 그저 난폭한 침략자일 뿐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면서 또 이제 마음이 상하거나 하나님을 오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이렇게 되기가 쉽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 본문과 역사를 지극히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자, 오늘 헤렘 전쟁은 아말렉에 대한 것인데, 자, 이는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해오고 침략해오고 일방적으로 괴롭혔던 이 아말렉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이고 심판이고 징계의 방편으로서 이 헤렘 전쟁이 명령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는 우리 눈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준이 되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시는 것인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실 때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고 하나님이 기준이세요. 하나님이 선이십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이 세상은 하나님과 하나님을 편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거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과 세력들, 이 대결의 구도입니다. 이 하나님이 보시는 이 세상의 모습이에요. 오늘 헤렘 전쟁의 대상이 되는 아말렉이든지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야 됐던 이 가나안 족속들은 이스라엘의 정착을 위해서, 그들의 안위를 위해서, 그들의 노획물을 얻기 위해서 단지 그냥 침략 전쟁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말렉이나 가나안 이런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악한 일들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헤렘 전쟁에 관한 내용들을 읽을 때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기준, 우리들의 판단, 우리들의 시선으로 나의 기준과 입장에서 그냥 단순히 읽고 이해하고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성경에 나오는 아주 인간적인 하나님의 모습들에 대한 표현들이에요. 자, 예를 들면 우리 성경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하나님을 굉장히 속이 좁고 또 우리가 뭐 조금만 하면은 금방 질투해서 시샘해서 우리를 못 살게 구는 그런 하나님으로 오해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하나님이 후회하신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럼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하나님이 사울을 세워놓으시고 하나님이 또 후회하신다? 그럼 하나님이 잘못하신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표현은 신인 동형 동성론적인 표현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신을 사람처럼 묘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과 차원이 완전히 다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마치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아주 어린 아이들에게 얘기할 때는 아이들의 말과 아이들의 그런 모습처럼 우리가 눈높이를 맞춰서 얘기를 하잖아요. 너 이런 거 지지, 맴매할 거야, 뭐 이런 얘기들은 우리들이 평소 쓰는 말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맞는 그런 이제 눈높이 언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말씀하는 이런 후회한다, 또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이런 표현은 우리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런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이지, 또 너무 그것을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또 우리식으로 그것을 판단을 해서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서 오늘 본문의 시점은 사울 왕의 왕권이 상당히 확립되었고 또 군사력이 상당히 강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보내셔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10,000명이라. 아멘. 자, 오늘 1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사울왕에게 보내셔서 말씀을 하시는데, 자, 아말렉을 치라는 말을 하기 전에 무슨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은 나를 당신에게 보내어 당신에게 기름을 붓고 이 이스라엘 위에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니 당신은 왕으로서, 하나님이 세운 왕으로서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자신이 잘 나서 탁월해서 사람들이 뽑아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중요한 것은 자기 생각을 펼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먼저 전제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할 때 잘 들어야 된다는 것은 귀로 잘 듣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듣고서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잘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청종한다라고 성경에서 표현하죠. 청종의 당위성을 이렇게 설명한 다음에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에게 이 아말렉 족속을 진멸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진멸한다가 그 헤렘 전쟁이에요. 자, 이 아말렉이 출애굽 때, 그러니까 지금 이 본문의 시점에서는 벌써 한 400년이 지난 것입니다. 그때 이 광야에서 아말렉이 뒤에서 공격을 해왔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이 여호와 니시의 사건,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이 이 언덕 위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고 아론과 훌이 옆에서 손을 붙잡아주는 그때 그 사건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왔던 그 사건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잊으신 것이 아닙니다. 때가 찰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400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에 대한 심판을 지금 행하시는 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우리는 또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아니, 하나님이 그러면 그때 진멸하셨어야지 왜 400년이나 지금 이때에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는데 왜 이제서야 그렇게 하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시간 개념이 틀려요. 그리고 그 당시의 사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민족을 상대로 대상으로 일하고 역사를 하십니다. 자, 헤렘 전쟁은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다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소아와 젖먹는 아이, 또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다 죽이라. 남겨놓지 말고 죽이라. 그래서 이 헤렘은 그들을 진멸하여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따로 뭐 제사를 드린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들을 다 죽이는 것이 하나님께 바치는 의미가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을 다 죽이지 않고 살려두면 그것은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을 사람이 취하는 것과 같은 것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명령을 듣고서 사울왕의 백성을 소집했는데 보병이 20만 명, 유다 사람이 1만 명이었다라고 그랬어요. 자, 앞에서 13장에서 볼 때 블레셋과의 전쟁 때에 사울왕이 전국의 병사를 모집했을 때 그때는 3천 명이 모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21만 명이 모였으니까 그동안 얼마나 상당한 군사력의 증가가 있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사울왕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이 군사력, 늘어난 군사력을 믿고 신뢰한다는 것을 우리가 미리 예측할 수가 있어요. 자, 하나님은 사울왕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8절 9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자, 사울왕은 사람들 중에서는 아각 왕을 살려뒀습니다. 그리고 소와 양의 기름지고 좋은 것들, 좀 건강해 보이고 품질이 좋은 것들은 살려두고 하찮은 것들만 다 죽였어요. 그러고 나서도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자, 하나님께서 실망하시고 화가 나셔서 사무엘을 그에게 보내셨는데 사울이 당당하게 얘기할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무엘이 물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산채로 잡아와서 지금 울고 있는 이 양들과 소들은, 소리나는 것들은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사울왕은 자기 나름대로 합리적인 이유를 댑니다. 그러나 결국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변명이죠. 14절 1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사무엘에게 당신의 하나님께 제사 드리게 하려고, 이것은 이제 사무엘을 좀 높이려고 이렇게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드리려고 이 아말렉의 좋은 가축들을 남겨놨다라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좋은 것을 드려 제사를 하게 하려고 지금 가장 좋은 것들을 남겨놓고 하나님께 드리려고 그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마 스스로 그렇게 진짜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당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 일을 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 나름대로 다 최선을 다해서 했다. 그러나 이 부분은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좋은 것을 드리려고 이렇게 남겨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이 또 하나님의 백성이 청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유일한 복받는 비결이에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여 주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겁니다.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청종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100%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아주 불순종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건 아닙니다. 쉽게 표현하면 한 90% 정도 순종을 했어요. 자, 그러나 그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하나님 앞에 리더가 90% 순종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 내 생각이 이 정도는 그래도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 생각대로 좋은 것을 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불순종으로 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이런 사울왕의 행동을 보면서 그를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표현은 쉽게 표현하면 심히 슬퍼하셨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낙심하고 실망하시고 슬퍼하셨는지 이것을 후회하셨다라는 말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실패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쉬거나 쉬거나 헛된 말이나 후회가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여기서 사울왕을 뽑은 것을 후회한다는 것은 실망하셨다, 너무 심하게 슬퍼하셨다, 이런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전달하기 위한 신인 동형 동성론적인 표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심히 슬프게 하실 수도 슬프시게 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슬퍼하신 이유는 사울왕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사무엘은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사울 앞에 가기 전에 근심하며 밤을 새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나갔습니다. 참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근데 사울왕은 전혀 그런 마음이 없어요. 사울왕을 찾아갔는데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뭐라고 표현되어 있었냐? 사울왕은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워놓고 길갈로 떠났더라. 그래서 사무엘이 길갈로 다시 사울왕을 찾으러 갑니다. 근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워놨다. 지금 사울왕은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보다 뭐에 더 마음이 있습니까? 자기를 기념하는, 자기를 내세우는, 내가 이 전쟁에서 이겼다, 내가 이런 공로를 세웠다, 여기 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각왕을 살려둔 것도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치적을 자랑하기 위해서 세워놓은 것입니다. 이 양과 소의 좋은 것들을 남겨놓은 것도 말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드린다고 했지만은 원래 전쟁에서 일반적으로 승리를 하면 그 노획물들을 챙겨가서 이 전쟁에 참여한 백성들에게 나눠주거든요. 그것을 통해서 이 왕이 또 신뢰를 얻고 또 그런 권위가 생기고 인기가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대할 때는 뭔가 나눠주는 게 있어야 사람들이 따라올 거 아닙니까? 근데 해림 전쟁은 그런 것을 남겨둬서는 안 되는 것인데 그것을 남겨놓고서 백성들의 환심을 사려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실 때는 겸손한 사람을 세우시는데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교만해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높이기보다는 내가 했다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고 하나님을 그 영광을 올려드리기보다는 나의 이름을 남기는 기념비를 세우려고 하는 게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자꾸 사람들은 어디에다가 내 이름을 새기려고 하고 내 이름을 남겨놓으려고 하고 그런 게 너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종은 철저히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남기고 높이려고 살면은 그 순간부터 그는 하나님을 후회하시게 만드는 일들을 그런 길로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무조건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인격적인 관계로 우리를 만드시고 자유의지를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이렇게 불순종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순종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해지고 내가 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 오늘 후회하신다고 하는 것처럼 얼마나 슬퍼하시겠어요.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예 거역한 것이 아닙니다. 대체로 순종했는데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결국 그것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어려운 숙제들을 때로는 맡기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계속해서 질병 가운데 있는 가족들을 우리가 돌봐야 된다든지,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야 된다든지, 책임져야 된다든지, 우리 어려운 가정 형편이나 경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또 믿음으로 이겨내야 된다든지, 여러 가지 어려운 숙제들을 우리에게 맡겼다라고 생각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만큼 우리를 신뢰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맡겨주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어려운 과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남들보다 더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만큼 더 신뢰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순종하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온전한 순종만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 앞에 끝까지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거룩한 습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로 여러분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또 하나님과 하나님의 행사를 나의 기준으로 판단했던 것, 그것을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또 내가 불순종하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철저하게 순종하기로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적당히 신앙생활하는 가정이 아니라 온전히 예배하고 순종하는 가정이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권태하 집사님 콩팥 밑에 혹 제거 수술 후에 아직도 제 병원에 입원 중인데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김관호 집사님 호흡기 없이 자가호흡을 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차명감 집사님 신우 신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최현숙 권사님, 황목희 권사님 항암 치료 및 회복을 위해서, 또 박영화 집사님 대상포진 재발하셨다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서상천 성도님, 양경옥 성도님 백신 후유증으로 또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그 외 여러 환우들, 또 비슷한 분들, 또 여러분 각자의 질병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6월 1일 지방선거 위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신뢰할 만한 그런 일꾼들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